You insist to be my friend, though I'm so busy. And whenever I need your help, I count to five, One, two, three, four, five. See your face. You're the only fox in town who knows how to laugh and love. And I think that. You're so special. It's not obvious that you're around. So if you think that I forgot, it's your birthday. Let me. 이든아 여기 봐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아니 꼬리를 <laughs> 다리는 엄청 짧으면서 꼬리 엄청 흔들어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든입니다 아이루 아이루 넌 누구시냐 안녕하세요 어머 아얘 너무 귀여워. 훌쩍왜안 <laughs> 하지? 이드님 훌쩍 점. 프 어쩌라고? <laughs> 이드나 이렇게 점프 이렇게 하는 거야. 점. 프 이드나 점프. 어, 옳지. 오야너힘 장난 아니다. 간식가지자 어떻게? 해? 어떻게 지가 I never tried to go to work. Uh. 이네 내가 고마워잘 먹을게. 음. 음. 진짜 맛있어. 이거 너무 잘했다. 음. 내가 먹어 봤어? 잠깐만 음, 봐. 맛있다. 얼음이 없어. 그냥 마셔야 되네. 음. 맛있네. <laughs> 아, 어떡해. 너무 고마워. 운엄마야이쁘다 너무 이쁜데. 와 어떡해? Yeah. Yeah. Just say the two orders? No, just one order. Just one order. We can split it into two. What do you think? 맛있다. 맛있어. 엄청, 맛있다. 엄청 맛있다. 맛있다. 이거 모양이 왜 이래? 어, 내가 생각했던 모양은 아니데 근데 진짜 가 너무 맛있다. 맛있다. 다 너무 맛있다. 이게 페이지야. 음, 맛있어. 음 응. 음음 상큼하네? 이거 두 번, 세번 먹으면 더. 와, 이리 와. 깜짝 이벤트가 있다니. 우와, 이쁘다. 우와. 우와 <놀람> <놀람>

나 되게 볼품없스 있네? <laughs> 나는 우선 열어보세요. 아, 뭐예요? 귀걸이예요 근데 이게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조꼬매가지고 원래 이런 롱한 걸 하려고 랬는데이쁜게 없더라고. 어, 왜 이렇게 키에 고급스러워요? 여기 안에 있는 거예요? 네. 괜찮아요? 빨강색이에요 예뻐요. <laughs> 예뻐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네. <laughs> 오, 언니 저 기구를 제일 좋아니야아니야 아니야. 어머, 바비브라운이요? 어, 립 립, 진짜 네 나, 립진니까짜좋짜하는데 예쁜 색이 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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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서 하고 오이이이 짜잔! 짜잔! 거든아진짜요응잔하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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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번할거 같은데? <laughs> 시야 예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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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부터 아미남편하고